쿵쿵따리 쿵쿵따리 대발이와 친구들 쿵쿵.
안녕 친구들, 나 공룡 사육사 루루.
안녕 루루.
친구들, 오늘 엄청 재미있는 노래를 배울 거야.
무슨 노래야?
바로 대발이가 기뻐 <laughs> 라는 노래를 배워볼 건데, 이 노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감정 표현이야. 감정 표현.
감정 표현?
그럼 루루가 하나씩 감정에 대해 알려줄게.
네.
친구들은 기쁠 때 어떻게 해?
아, 소리쳐요.
와! 이렇게 소리도 치고 또 어떻게 해?
웃어요.
웃지 않아?
<laughs> 네.
그치?
네.
<laughs> 이렇게도 웃고. 이 루루는 너무 기쁘면 말이야, 어깨춤이 덩실덩실 이렇게 나와. 따라해볼까?
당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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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시.
덩실덩실 덩실덩실. 근데 반대로 슬플 때 어떻게 해? 슬플 때?
울어요.
그치, 울지. 너무 슬퍼. 이렇게 나오면 콧물이 훌훌 나오고 이렇게 먹잖아, 그치?
더러워.
더럽다고? 야, 너희도 맨날 콧물 나오면 이렇게 먹잖아. 뭐가 더러워?
아니야, 루루만 그러잖아.
나 화난다 진짜. 나 놀리면. 그래, 그럼 친구들 화날 때 어떻게? 화날 때? <laughs> 그치, 머리에 뿔난 것처럼 화가 나잖아. 공룡들도 마찬가지야. 공룡들도 화가 나면 내 뿔을 받아라. 콰콰 콰콰 와, 화난다고 화나! 이렇게 소리를 쳐. 친구들은 어떤 춤을 가장 잘 춰?
개다리 춤이야.
이렇게 이렇게? 개다리춤?
네.
나도 개다리춤 잘 추는데. 근데 루루는 가장 잘 추는 건 바로 엉덩이 실룩실룩 공룡춤이야. 공룡춤. 따라해볼래?
실룩실룩.
실룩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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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하지.
루루 웃겨.
그치 그치? <laughs> 친구들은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 사랑해 안 사랑해?
잘해요. 사랑해요.
사랑하지. 그럼 사랑의 표현 어떻게 해?
이렇게요?
그치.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친구들도 I love you.
I love you.
뽀뽀는 안 해줘?
해줘요.
그치. 이렇게 뽀뽀도 해주잖아, 그치?
네.
근데 조용해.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배에서 천둥 소리가 나. 꼬르륵. 아, 창피해. 배고파서 그래. 친구들은 배고프면 힘이 생겨? 아니면 힘이 이렇게 축 빠져?
맞아요.
빠지지. 아, 꼬르륵 꼬르륵. 아, 배고파 배고파. 뭐 맛있는 거 없을까? 아, 그래. 끝나고 고기 먹어야겠다.
맛있는 거. 아, 고기.
고기. 아, 생각만 해도 행복한데?
아, 고기.
친구들은 행복할 땐 어떡해?
우와.
아, 나 너무 행복해. 이렇게 춤도 추고. 루루는 너무 행복하면은 박수가 나와, 박수가. 아, 너무 행복해. 아, 너무 행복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같이 한번 해볼까? 아, 너무 행복해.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laughs> 자, 그럼 루루가 다시 한 번씩 알려줄게.
네.
자, 기쁠 때는 그치, 대발이가 기뻐. 아, 기뻐. 대발이가 슬퍼 슬퍼. 화날 때 으아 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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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 화나. 춤은 그렇지, 엉덩이 실룩실룩 실룩실룩. 사랑해라고 표현할 때 사랑해요 사랑해요. 친구들 배고플 때 아, 배고파 힘이 빠져 뭐 맛있는 거 없을까? 행복할 때 그렇지, 박수 박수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친구들 그럼 우리 대발이가 기뻐 다 같이 한번 쳐볼까?
네.
그럼 다 같이 Let's go!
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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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쿵. 대발이가 기뻐 쿵! 룰루랄라 기뻐 쿵! 룰루랄라 기뻐 쿵! 룰루랄라 기쁜 대발이 쿵! 대발이가 슬퍼 쿵! 훌쩍훌쩍 슬퍼 쿵! 훌쩍훌쩍 슬퍼 쿵! 훌쩍훌쩍 슬픈 대발이 쿵! 대발이가 화나 쿵! 쿠왕쿠왕 화나 쿵! 쿠왕쿠왕 화나 쿵! 쿠왕쿠왕 화난 대발이 쿵! 대발이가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추는 대발이 대발이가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대발이. 대발이가 배고파 꼬르륵 배고파 꼬르륵 배고파 꼬르륵 배고픈 대발이.
대발이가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한 대발이 쿵쿵. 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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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쿵.
대발이가 기뻐
쿵쿵.
룰루랄라 기뻐
쿵쿵.
룰루랄라 기뻐
쿵쿵.
룰루랄라 기쁜 대발이.
대발이가 슬퍼. 훌쩍훌쩍 슬퍼. 훌쩍훌쩍 슬퍼. 훌쩍훌쩍 슬픈 대발이. 대발이가 화나. 쿠왕쿠왕 화나. 쿠왕쿠왕 화나. 쿠왕쿠왕 화난 대발이.
대발이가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추는 대발이. 대발이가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대발이.
대발이가 배고파. 꼬르륵 배고파. 꼬르륵 배고파. 꼬르륵 배고픈 대발이.
대발이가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한 대발이. 쿵쿵. 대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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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쿵쿵쿵쿵.
대발이가 기뻐. 룰루랄라 기뻐. 룰루랄라 기뻐. 룰루랄라 기쁜 대발이. 대발이가 슬퍼. 훌쩍훌쩍 슬퍼. 훌쩍훌쩍 슬퍼. 훌쩍훌쩍 슬픈 대발이. 대발이가 화나. 쿠왕쿠왕 화나. 쿠왕쿠왕 화나. 쿠왕쿠왕 화난 대발이.
대발이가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을 춰. 아싸 아싸 춤추는 대발이. 대발이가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I love you 사랑해 대발이.
대발이가 배고파. 꼬르륵 배고파. 꼬르륵 배고파. 꼬르륵 배고픈 대발이.
대발이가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해. 쿵쿵. Happy happy 행복한 대발이. 쿵쿵.